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유튜브에서는 효율적으로 소비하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소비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제가 직접 비효율적으로 소비해보려고 합니다. 이 친구를 통해서요. 이제 에이아이한테 만 원으로 최대한 비효율적인 소비를 어떻게 하는지 물어봤는데 이 해가 뜨지 않은 아침에 밖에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에비앙을 사러 말이죠. 누가 이천이백 원 주고 물을 사 먹겠어요. 해가 뜰 때쯤 두 번째 지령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켜고 산책을 하라고 합니다. 소비를 하자고 했는데 굳이 왜 이런 걸 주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일단 하라고 하니까 한 시간 동안 걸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해다 떴고 여덟 시 반인데 여덟 시 반에는 커피를 마셔야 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제일 싼 커피를 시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반만 마시고 버리랍니다. 비효율적이긴 한데 약간 억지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밥만 마시고 저기 뒤에 있는 쓰레기통에 버리려고 하는데 쓰레기통이 안 보이신다고요? 잠시만요. 아, 자 이제 보이죠? 세 번째 지령은 이마트에서 할 수 있었습니다. 굳이 굳이 편의점을 놔두고 자판기에서 음료를 사는 거였죠. 또 밥만 먹고 버리래요. 에이아이가 비효율적인 거랑 낭비랑 잘 모르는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렇게 하라니까. 지금까지 총 칠천 원을 썼는데 그 다음 게 할 게 이제 택시를 타야 되는데 기본 요금이 사천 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만 원을 넘어가서 아, 다 망했어요 그냥. 지금까지 한 것도 돈을 왜 이렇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비효율적이라기보다는 그냥 낭비예요. 소비를 비효율적으로 해야 되는데 아니 계속 음식을 버리래. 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너무 허무하게 끝나네. 근데 이 영상을 편집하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에게 어떠한 문제에서든지 효율적인 방향을 제시해줍니다. 하지만 저는 비효율적인 방법을 물어봤죠. 혹시 저와 꾸준히 함께 대화하는 인공지능이 저의 행동을 분석하여 돈을 효율적으로 소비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었다면? 너무 소름 돋는다.